삐삐삐삐 기계음이 들리고 응급조치 중인 간호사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정신이 드시나요? 숨을 내쉬자 살아 돌아왔다는 실감이 조금씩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 가족들은 어디에 있나요? 간호사는 미안한 듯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보호자 연락처가 없으셔서요. 혹시 연락할 분이 계신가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내는 이미 세상을 떠났고 아들 내외도 사고로 먼저 간 지 오래였습니다. 남은 건 손자 한 명뿐이었지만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저는 냉혹하고 완고한 성격의 남자였습니다. 사람의 성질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고 믿었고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세상을 떠난 날 손자는 저희 집으로 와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손자는 부모를 잃은 슬픔 때문인지 무척이나 흉폭하고 버릇이 없었습니다. 또 내 도자기를 깬 것이니 내가 부순 도자기와 액자값만 해도 삼십억이 넘는다. 내가 평생 일해도 벌을 수 없는 것들이라고. 저의 꾸짖음에도 손자는 역으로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시끄러워 할아버지. 다 내 맘대로 할 거야. 할아버지는 신경 꺼 이 바보야. 메롱. 저는 분노하여 말했습니다. 나와의 약속을 어긴 것이 벌써 이십 번이 넘었구나. 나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 집과 관리인을 구해줄 테니 이 집에서 나가거라. 손자는 그 말에 충격을 받은 듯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할아버지 바보야, 우리 엄마 돌려줘, 으아앙. 손자의 우는 모습이 딱했지만 저는 아주 바쁘고 손자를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아끼는 물건을 부순 손자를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저 버릇없고 난폭한 손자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단 한 번도 의심되지 않았던 제 확신이 흔들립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다른 환자 주변에는 환자들의 가족들과 지인들이 서서 간병도 하고 얘기도 하였지만 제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혼자라는 것은 외로운 것이구나. 손자가 느꼈을 상처와 원망, 부모를 잃은 슬픔 속에서 혼자 남겨졌던 기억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관리인에게 맡기면서 정당하다고 믿었던 결정이 지금 와서 보니 잘못이었습니다. 옆에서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안아주었어야 했는데 이제야 깨닫습니다. 내 선택이 틀렸다는 것을. 내일 저는 손자를 만날 것입니다. 손자의 모든 분노와 슬픔을 받아들이고 진심으로 용서를 빌 것입니다. 많이 외로웠지, 많이 무서웠지. 내가 나빠서 내가 많이 나빴구나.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는 병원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내가 가진 사업과 권력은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회장직에서 물러나고 대저택을 팔았습니다. 죽고 살아나니 이런 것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승에서 쌓지 못했던 덕과 가족 사이의 정. 이제 그것만이 저의 삶의 이유입니다. 살면서 실패를 해본 적이 없는 저입니다. 저에게 불가능이란 없기에 모든 것이 쉽게 흘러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제게 남은 것은 통장 잔고의 일조 원과 백 년이라는 끝없이 넘쳐나는 시간만 남았습니다. 손자야, 할아버지 믿지? 할아버지 부자라 우리 손자 다 해줄게. 속으로 다짐을 하고 관리인과 손자가 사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일곱 살 손자가 관리인에게 버릇없게 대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싫어요. 안 할 거예요. 아줌마 미워, 똥 쓰레기 바보. 냄새나 역겨워. 관리인은 화내는 손자를 어쩌지 못하고 눈가에는 이미 눈물이 맺혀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저를 보는 순간 관리인은 결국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저에게는 손자분 곁을 지킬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관리인이 눈물을 흘리며 퇴사 의사를 밝히는 모습을 보며 마음 한켠이 무겁습니다. 역시 내 선택이 맞았던 걸까? 내 손자는 유별난 것 같다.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직접 손자와 친해져야 합니다. 시간도 마음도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관리인 아줌마에게 퇴직금으로 십억 원을 줬습니다. 덕없이 살았던 인생 지금이라도 착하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관리인은 저에게 절을 삼 번을 하고 떠났습니다. 순간 저를 입원하는 것은 아닌가 숨이 막혀왔는데 다행히 아니었습니다. 엉덩이를 실룩이며 관리인이 떠나고 미운 일곱 살 손자와 드디어 단둘이 남았습니다. 손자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묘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경계와 의심, 약간의 두려움, 그리고 아직 다 드러나지 않은 호기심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작은 얼굴이 찡그려지고 눈동자가 미세하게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 제가 그동안 얼마나 손자에게 매정했는지를 새삼 깨닫습니다. 할아버지? 손자가 목소리를 떨며 작게 말을 건넸습니다. 저는 그 목소리를 듣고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자신을 버린 할아버지가 많이 밉고 원망스러웠을 테지요. 미안하고 죄스러웠습니다. 그래, 맞다. 할아버지다. 저는 조심스레 미소를 지으며 손자가 놀라지 않도록 천천히 다가갑니다. 심장은 조금 빨리 뛰고 있지만 마음은 평온합니다. 지금은 과거의 모든 잘못들을 사과해야 할 때입니다. 상우가 많이 미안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손자는 몸을 뒤로 빼며 제 손을 피합니다. 싫어요. 안 만질 거예요. 나가요. 이 집에서 나가요. 작은 목소리가 방 안에 울립니다. 저는 잠시 멈춰서서 손자의 눈을 바라봅니다.
그 눈 속에는 단순한 장난기가 아니라 원망과 분노 그리고 경계심이 그려졌습니다. 제가 집에서 나가지 않고 멀뚱히 서 있자 아이는 울음을 터뜨리며 떼를 썼습니다. 나가 나가 바보 할아버지 냄새나 멍청이. 으아앙 또 나 버릴 거면서 바보 할아버지 으아앙.